헤라님, 그 최근 10년 새 미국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가 펜타닐이라고 하는데 혹시 헤라님 들어보셨나요?
아우, 알지. 나 옛날부터 종합병원 그 약제과에 있을 때 거기가 마약 치료하는 병원이었거든. 그 말기암 환자들 고통이 극심하니까 펜타닐 놓으면 괜찮아지거든. 그래서 펜타닐 처방이 뭐 그 병원이 제일 많았을 게 우리나라에서 아마 거기 있었거든. 밤에 칼 들고도 난입했어. 펜타닐 달라고. 그 정도로 그 중독이 강하고 의사들이 그 폐해를 얼마나 잘 알겠어.
아,
근데도 집단으로 중독되고 그래서 그때 막 사회 문제되고 그랬었어. 그러니까 한번 그 유혹에 끌리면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지.
근데, 음. 근데 너무 무서운 게 그때는 이제 막 의도적으로 중독이 된 사람이 내놔라 이렇게 하면서 칼을 들었지만 요새 제가 이제 매체를 보면서 되게 두려움을 느꼈던 부분은 전혀 마약하고는 관련도 없고 마약을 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 어린아이나 심지어 그냥 평범한 이런 사람들조차 그냥 무방비로 노출이 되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중독되는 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 그럴까? 봐봐. 물건 하나를 팔 때도 마음을 써야 되거든. 기꺼이 저 사람이 내가 팔면 사주세요. 그럼 딱 사주는 아니지. 거절 10명, 100명 하다가 한 명 사줘. 그때 느끼는 굴욕감이 너무 싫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냥 딱 주면 무조건 받아주고 또는 제발 좀 그거 좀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팔아먹고 싶은 거야. 그런 도둑놈의 새끼도 그런 도둑놈의 새끼 마음이 있으니까 일단은 중독을 시켜놓으면 막 애기들 요구르트나 막대사탕, 그러니까 미국 같은 데는 막대사탕 같은 거 주면 안 먹잖아, 애기들. 왜냐면 그런 게 너무 와 있는 거야. 그래서 한번 중독되면 그걸 찾게 돼 있고 그러면 내가 팔기가 너무 쉽거든. 마음을 써서 힘들게 파는 것도 싫은 거야. 돈은 벌어야 되겠고 가장 쉽게 벌고 나 굴욕감 안 느끼면서 제발 사주세요 하는 약자 마음 안 느끼면서 위에서 이거 가져 이러면 협박도 아니고 지가 원해서 갈급한 사람한테 파는 거는 아주 쉽거든. 그렇잖아. 목마른 사람한테 물 파는 것처럼 쉬워. 그렇게 하려고 그 중독을 시키는 거야. 이게 무서운 거야. 근데 핵보다 더 무서운 거야. 왜냐하면 핵은 위험한 줄 알고 통제할 수 있어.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면 안 눌러. 누르면 어떻게 돼? 그려져. 그러니까 아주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데 마약은 내가 나를 통제를 못해. 안 해야지 하는데 하는 거야. 나는 예전에 그때 20대 때인데 의사들이 중독된 거 보고 아니 의사들이 어떻게 너무 힘들 때 이렇게 하는 거지. 이번 한 번만 이렇게 하고 살자 좀. 근데 너무 괴로우면 또 그 생각이 나는 거야. 이러다 보면 중독이 되고 나중에는 자기 의식이 자기의 그 욕망을 조절을 못해. 그러면 어떻게 돼? 큰일 나는 거지. 자기가 사는 게 아닌 게 되는 거야. 펜타닐이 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서 완전히 다 뺏고 싶고 그 사람을 지배할 수도 있잖아. 펜타닐 딱 들고 내 말 안 들으면 이거 안 줘. 그러면 다 할 걸. 남 죽이래도 죽일 거야. 남을 지배하고 싶고 절대 남한테 굽히기 싫고 남의 거 뺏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인간의 욕심이 그렇게 커지니까 그런 짓을 하는 거야. 중국이 쉽게 벌고 싶고. 그러니까 중국도 미국을 어떻게 보면 쇠약하게 만드는 방법이지. 자기들 내에서 그걸 팔면 사형이랬다.
근데 미국에 파는 거는, 그럼 외국에 수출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규제를 안 한다는 거야. 심하게 단속을 안 한다는 거야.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이랑 부딪힘이 있을 때 특히 더 규제를 완화한대요.
근데 이게 더 고단수인 거야. 왜냐하면 어떤 사람을 무너뜨릴 때 의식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가장 치명적인 걸 알아야 돼.
음.
차라리 전쟁으로 공격해. 러시아처럼 무식하게 우크라이나 공격해. 국민들이 더 단합해. 막어. 근데 이렇게 의식을 무너뜨려서 국민들이 다 샌프란시스코 거리 가면 이렇게 좀비처럼 다녀. 그래갖고 제정신이 아니야. 일단 일을 못해요. 사회적인 노동력 자체가 굉장히 부족하면 사회적인 코스트가 올라가고 경제가 안 좋아지고, 그리고 정신이 피폐해지니까 올바른 판단 못 내리고 지배하기도 쉬워. 펜타닐만 갖다 주면 다 하니까.
음.
그리고 이 빨리 죽네. 그러니까 인구 감소도 되고 이게 치명적인 거야.
저 깜짝 놀랐어요. 기사 보고 청장년층 사망 원인 1위가 펜타닐 때문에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착과 욕망에 휘둘려서 끝간데 없이 욕망을 쓰고 집착을 쓰는 사람은 제명에 못 살지. 하다못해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도 자기 뜻대로 하려고 유신헌법까지 만들어서 내가 끝까지 하겠다고 하니까 죽었잖아. 근데 그 펜타닐이 무시무시한 집착이야. 펜타닐에 중독 안 되는 인간은 <laughs> 그 자기 무의식 속에 있는 욕망에 대한 집착, 쾌락에 대한 집착이지. 돈 왜 벌어? 왜 학벌 좋으려고 해? 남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고, 그때 인정받고 사랑받을 때 쾌락의 호르몬이 나오거든. 그때 나오는 호르몬이 바로 직접 주입하는 게 펜타닐이나 그런 마약류야. 그런데 끌려가지 않는 인간. 완전히 그 에고, 집착하는 그 욕망의 에고를 죽여버린 인간 외에는 다 끌려가게 돼 있어. 그거는 머리로 논리로 못 막아. 논리로 나쁜 거 몰라서 하나? 아니잖아. 되게 무서운 힘인 거야, 마음이. 그냥 욕망에 딸려가는 힘이. 그러니까 그거를 공격하면 가장 약화시키는 거지. 우리도 일제가 우리를 노예로 삼을 때 총칼로, 그리고 우리를 막 고문하고, 그래도 끝까지 안 굽혀서 독립했지. 근데 만약에 펜타닐이나 마약으로 우리를 중독시켰다고 생각해봐. 그걸 들고. 그러면 정말로 아무 힘이 없이 그냥 함락됐을 거야. 근데 그렇게 사실은 가져도 가진 게 아닌 것이 좀비 같은 국민만 있는 나라는 쓸모없지, 그치?
네.
끝내는 버리지. 가질 필요도 없는 거야. 짐덩어리 열등이 되고 완전한 파괴거든, 사실은.
음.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의식이고, 인간의 의식이 파괴되는 거고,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게 그 의식을 파괴시키는 거. 아무 쓸모없이 되는 거. 인류의 멸종은 어떻게 보면 핵보다도 이런 인간의 의식을 파괴하는, 그리고 인간의 의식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인류는 망할 수 있어. 그리고 오늘 또 기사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 AI 로봇인데 킬러 로봇이래. 그래서 그걸 보내서 인간 통제 없이 사람을 죽이는 거 가능하다. 그러면 그거 굉장히 무서운 거야. 그거는 경찰이 막아줄 수도 없는 거야. 내가 직접 칼 가져가서 총으로 전쟁할 때는 나도 죽을 위험을 감수해야 되잖아. 근데 아무 위험이 없는 거야. AI 킬러 로봇한테 내가 표적으로 죽이고 싶은 인간의 어떤 생체 정보나 이런 걸 넣어줘. 저 사람을 죽여라.
그러면 AI 로봇이 미사일처럼, 미사일도 표적한테 가서 꽂히잖아. 그것처럼 따라다니면서 꽂아서 죽이는 것처럼 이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끝내는 죽이게 되면 그거를 경찰이 어떻게 막아주고 늘 나를 따라다니는 경호원조차 그걸 막을 수가 없거든.
미움받으면 죽는 세상이 그냥 오는 거예요.
죽는 거야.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으로 자기가 미움을 인정 안 해서 그 미운 마음을 인정 안 해서 밖에서 미움 가해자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그 무의식에 그 미움의 에고가 있는 사람일수록 죽음을 피할 길이 없어. 왜? 그런 미움 에고를 인정 안 한 사람은 밖에서 미움을 일으키게 돼. 다른 사람에게. 미운 짓을 꼭 하게 돼 있어. 고집 부리면서 자기 미움 인정 안 하는 사람일수록 남이 보면 정말 쟤 밉다, 주는 거 없이 이렇게 돼. 그러면 미운 마음이 올라오면 그걸 이제 그렇게 AI 로봇을 만들어서 죽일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야. 이제는 누구도 날 도와줄 수 없고 내 마음을 안 보면 안 되는 시대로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온 인류가 이 공부를 하게 될 거라고 내가 20년 전부터 얘기한 이유가 그거야. 안 하면 죽게 돼 있어. 안 하면 마약 중독. 나는 안 되고 싶은데 사탕에 들어있고 요구르트에 들어있고 나중에는 아마 커피숍 같은데 커피에 넣으면 어떻게 알고 먹는데. 그리고 내가 식료품 사서 집에서만 먹는 식료품도 다 공장에서 생산해. 무서운 거지, 그치? 내가 그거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 내 의식을 오염시키는 것으로부터. 그리고 남의 의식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어. 내 미움이 안에 있으면 밖에서 미워하는 사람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거야. 그런 AI 로봇으로까지 공격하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주술사가 된 거지. 옛날에 후궁들이 저주 인형 놓고 막 칼 꽂으면서 왕비 죽이려고 했잖아. 염력으로 죽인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염력이지 뭐야? 요만한 칩 같은 거 독을 주사할 수 있는 AI 킬러 로봇 같은 거 개발이 되면 거기다가 내가 원하는 사람의 생체 정보를 넣어. 사진이나 골격 같은 거 넣으면 그 사람을 향해서 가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단 말이야. 과학기술이 발전하는데 마음을 알지 못하면 결코 안전하지 않은 그런 세상이 오고 있는 거야.
아, 점점 막 시대가 뭐 코로나 이런 바이러스, 뭐 마약, 그런 킬러 로봇들 정말.
음, 음. 근데 정치인도 이래서 무서운 거야. 옛날에는 왕이 아무리 폭정을 해도 참았거든. 그리고 대통령이 조금 잘못해도 많이 많이 참았거든. 근데 이제 인간들이 마음 인정을 안 하니까 마음 에너지가 다 쌓여서 지금 분노가 어때? 댓글 봐. 대통령에 대해서 그 험악한 말 봐. 얼마나 미워해. 국민들의 미움을 그렇게 받고 그 자리에 있으면 그게 사는 게 사는 거예요. 나 대통령이고 나 야당 대표고 <laughs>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세상에 괴로워서 살 수가 있냐고. 근데 앞으로 시대는 점점 무서워서 높은 자리 못 갈 거야. 왜냐면 암살도 자유롭게 할 것이고. 그런 시대가 오면 그치? 가만두지 않을 거거든. 많은 사람들이 필연적으로 깨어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지. 그래서 윤 대통령이나 이재명 대표 보면 정말 답답한 게 그 미움을 인정 못해서. 윤 대통령은 절대 이해 안 해줘, 남의 마음을. 그게 미움이잖아? 남의 마음 이해 안 해주는 거? 근데 자기가 그렇게 고집 부린다는 거 몰라. 그러니까 못 고치는 거야.
이재명 대표도 자기 미움 절대 인정 안 해. 남이 죽어도 내 아랫사람이 죽어도 내 뜻대로 다 해야 되잖아. 아, 윤 대통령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아. 법을 어겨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수사받다가 내 아랫사람이 다 죽어도 막 5명씩 죽어도 끝까지 가잖아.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고집이 최고의 미움인데 자기가 미움 쓰는 그 미움 에고, 고집 부리는 에고라는 걸 몰라. 그래서 독하게 미움받는데 저게 하늘에 벌받는 에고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아픈 거야. 지금 윤 대통령도 그걸 못 고쳐. 왜 못 고치냐? 마음을 봐야 고치거든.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인지를 몰라. 빠져버렸어, 미움 속에. 그래서 야당이 그 이태원 사고 추도식 거기 가라 하니까 벌써 절대 이해해주기 싫어. 여기 올라오는 거야. 지는 것 같거든. 가면. 그러니까 이기고 싶은 마음으로 이해 안 해줘. 미움이지. 근데 그 마음을 못 보니까 그냥 그 마음에 딸려가는 거지. 마음이 인정 안 한 사람은 그 마음에 딸려가서 그 짓을 해버리는 거야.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됐으면 괜찮을 거라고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미움받아갖고 저 사람도 <laughs> 보통 더 미움받지.
아유, 더 한미움 받을 것 같은데요.
지금 대통령 안 됐는데도 대통령이 제일 미움받는 거야. 권력이 클수록 미움받아. 나부터도 위대한 이슈 안 하면 미움 안 받지, 그치? 근데 사람한테 조금 알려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지만 미워하는 사람 되게 미워하지. 그걸 감수해야 되고 그걸 고쳐야 돼. 나도 위대한 이슈 하면서 내 공부하는 거야. 아, 내 미움을 보는 거야. 아, 미움 받을 때마다 내 미움을 보고 고집 부리는 미움 인정하고 알아차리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거든. 근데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도 속에 그 마음이, 근데 막 그 마음을 보고 살지 않았거든. 그런 공부 안 했으니까. 앞으로 마음을 안 보면 점점 살기 힘든 세상. 그리고 경찰력이 나를 보호해 줄 거라고 국민들 지금 안 믿을걸? 흉기난 동본 보면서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 줄 몰라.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난 거예요. 다. 옛날보다 이렇게 자연재해가 심해진 거. 인간의 마음이 너무나 좌충우돌 미움으로 가득해. 날마다 싸움박질하고 내가 맞다고 고집부리고 이러니까 자연재해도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자연재해가 심하게 일어나는 나라일수록 굉장한 미움 살기가 센 거야. 여러분 그 중립국이라고 하는 스위스 봐. 어떤 부분 되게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마음. 거기 가면 모든 마음이 중립이 되거든. 그러니까 자연재해도 잘 안 일어나고 되게 자연도 아름답고 평화롭고 그나마. 우리나라가 중립국이 돼야 돼, 마음이. 근데 지금 중립국은커녕 나라도 분열이 돼 있고 그 분열된 나라에 분열된 국민이 싸워서 되게 되게 아파지고.
헤라니 말씀 듣다 보니 너무 무서운데요.
왜?
<laughs> 우리나라 지금 엄청 극렬하게 지금 나뉘어가지고 엄청 물고 뜯고 싸우는데 그러면 또 어떤 사건 사고들이 그래서 이 마음 때문에 이렇게 일어나면 그거 생각하니까 무서워요.
극과 극은 통하죠. 그래서 영체마을이 있는 거야. 저렇게 싸워도 영체마을에서 이렇게 중립의 눈으로 계속 봐줘야 돼. 그러면 막 싸우다가 가라앉아요. 그래서 극과 극은 통한다고 동특이 저희 제일 어둡지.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어두운 거야.
막 이러다가 알아듣는다니까. 몇 년 계속 하다 보면 마음을 가라앉혀야 된다는 거. 미움을. 대통령부터 저기 서민, 아주 아주 가난하고 아픈 약자들까지 다 알아차리게 돼. 자기 마음을. 그런 날 우리나라가 이렇게 딱 안정돼. 마음이 먼저 국민 마음이 안정되고 국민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어야 되거든. 지도자들은. 근데 그걸 안 하고 자기들이 더 싸워. 이제는 전직 현직 대통령, 전직 대통령들끼리도 싸워요. 이게 정말 나라가 두 쪽이 점점 더 이래서 계속 싸우면서 서로 죽는 거지. 그래서 마음을 보게 돼 있어. 너무 아파서 나 마음을 안 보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딱 안정이 되는 날이 올 거야. 그날이 올 때까지 이제 위대한 이슈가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 봐서 네 탓이다 하지 않고. 전직 대통령까지 보수 진보 나뉘어서 네 탓이다 하고 있잖아. 이러니 아랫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 국민들이. 그게 딱 안정이 되는 날까지 계속 위대한 이슈가 계속됩니다.